됐다. 비행기 있냐? 출발. 가보자.
구간 일, 사 분 이십일 초, 구간 속도 육 점 구, 구간 페이스.
아, 왜 또 안 올라와? 구름다리 한번 띄워주고 <laughs> 내 영상 찍어주는 친구. 용두암 도착. 어, 이 돌들이 진짜 신기하게 생겼네. 오늘 제주도 북서쪽으로 탑동광장에서 시작해서 걷기 걷기로 삼십 킬로미터 목표 설정하고 뛰는 중이야. 뛰는 중이야. 지금 이쪽은 제주공항 근처 해안가인데 너무 좋다.
존나 좋다.
내 소울메이트. 나 친구랑 제주도 처음 오는 거 알아?
아, 그래?
어. 그래서 지금 너무 좋아.
좋다.
오늘 날씨도 진짜 좋고 뛰기 딱 좋은 날씨. <laughs> 제주도 진짜 예쁘다.
구간 구, 삼 분 십육 초, 구간 속도 구 점 이, 구간 페이스 육 분 삼십일.
네, 확실히 습하긴 습하네. 걔 어디 갔어? 저 멀리 뛰오네. <laughs> 지금 육 점 오 정도 뛰었는데 소감 한마디.
어. 육 점 오 킬로미터?
어.
와, 나 생애 처음 뛰었어, 육 점 오 킬로미터.
<laughs>
존나 빡센 거구나.
이제 한 거의 이십 퍼센트 온 건가?
그 정도 왔지.
이십 퍼센트? 삼십 킬로미터에 그치?
삼십 킬로미터를 향하여 가, 가야지.
이십 퍼센트 오케이. 마지막 팔십 퍼센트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어차피 시우가 보이는데,
어, 어, 그니까. 아, 뭐 하나 마시고 갈까? 뭐,
얼박사 한번 조지고 가야지.
나이스 얼박사.
얼박사 시원하게 한 그릇 말고, 한번 또 뛰어보자.
오케이. 일단 그걸로 나눌까?
응.
먼저 하세요, 먼저 하세요. 다 돼? 다 될 것 같기도 하고. 이거 거품이라.
어.
그치?
죽이네. 죽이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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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살겠다.
이호태우 지나서 애월항까지. 애월항 지나서 판포포구까지가 최종 목표입니다. 친구가 못 따라오고 있어요. 끝까지 화이팅! 와, 시작부터 계속 오르막이야.
빡세다, 빡세.
음. 지금 어느 쪽이지? 애월 아까 지났고.
지금 애월 해안, 해안도.
일단은 십오 킬로미터는 왔으니까 반만 더 가면 돼. 아우, 입술도 엄청 텄네.
완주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있습니다. 아니, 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짠.
예.
우리 균서 삼십 킬로미터 뛰어본 적도 없는데 인생 최대가 오 킬로미터인데 십칠 킬로미터, 십칠 킬로미터 걷뛰 걷뛰 하고 지금 일 차 다운. <laughs>
너무 힘들다.
잠깐 쉬고 이거 한 방에 원샷 하고
쉽지 않아.
쉽지 않아.
그래도 이겨내야지.
이겨내야지.
유튜버 대만 멀었네.
멀었어. 유튜브 하려면 멀었어. 가로 세로도 모르고 멀었어. 말이 없어진 우리 고기국수를 향하여.
아, 빡세네. 쉽지 않다.
아까 군가 부르, 군가 부르던 균서 어디 갔어? 군가 부르던 신난 균서 어디 갔어?
뭔가 준비! 붕 한번 또 부르면서 뛰어야지.
뛰어야지. 일단 한번 뛰어야지.
이제 언덕배기만 넘고, 붕가 부르면서 한번 신나게 또 뛰보자.
<laughs> 언덕배가 너무 커. 이제
아,
이게 열두 시 가까워지니까 갑자기 슬 더워진다 이제.
응.
이게 왼쪽은 차 때문에 더운 건지 저 오른쪽 바람은 되게 시원하고 좋긴 한데.
바닷바람 불고, 이쪽은 그냥 더웠고.
음.
아, 몇, 몇 킬로 남았어요?
아, 이제 좀 전에 이십삼 킬로미터 했나?
응.
십칠 킬로미터 남았지.
아니, 아니, 밥까지.
아, 밥까지, 밥까지는 한 이 점 오? 이 킬로미터? 이 점 오?
저,
더 왔어.
밥 먹고 충전해가, 어, 신나게 뛰어야지.
아, 떼야지, 떼야지. 저 멀리 해양풍력 발전기가 있어. 어, 걸어서 실제로 보니까 너무 멋있다. 아, 이제 고기국수 먹으러.
드디어 왔다, 우리 고기국수.
전 지금 아 무릎이 안 좋아가지고 자전거를 지금 빌려서 타고 있고, 저희 목적지 그 판포포구까지 가기 위해서 민성이는 지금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저는 자전거 타고 민성이는 뛰고. 김민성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지금 내 친구 무릎 부상으로 자전거 타고 먼저 가고, 근데 그 자전거가 목적지에 반납을 할 수가 없어서 우리가 왔던 길로 다시 가는 중이야. 먼저 가고 내가 다시 뛰어서 가고 있고, 한 육 킬로미터 정도 이제 다시 돌아가면 됩니다. 비가 오네. 아, 그래도 뛰니까 뛰어진다. 제주도 러닝하면서 진짜 많은 거 배워가는 것 같아. 물론 뭐 중간에 밥 먹고 카페 가고 걷고 했지만 그 모든 과정들이,
구간 육십이, 삼 분 사 초, 구간 속도 구 점 팔, 구간 페이스 육 분 팔 초, 거리 삼십일 킬로미터.
아, 아까 이거 거리 측정하는 거를 안 켜놔가지고 한 이 킬로미터 정도는 이거 기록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저는 계속 하고 있습니다. 힘든데 재밌네.
화이팅!
와, 야, 너 진짜 대박. 고!